래니입니다. 오늘은 저희 지갑 소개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이거는 신지가토 중지갑이에요. 가격은 33,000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자세한 가격과 정보는 자막에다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가 근데 되게 여기가 조명이 없어서 그런지 이게 되게 파랗고 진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건 민트색, 아주 연한 민트색입니다. 자세한 사진? 자세한 색감은 미리 보기 이미지 참고해주세요. 거기는 아마 색감이 제대로 나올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있고 신지가토라 저게 적혀있고 여기 새가 있었는데 금색이거든요, 새가. 근데 여기 조금 흠집이 났어요. 기스가 나서. 두께는 요 정도? 중지갑이라 3단 중지갑이라 좀 두껍고 커요. 여기도 주머니가 하나 있고 신지가토라고 적혀있습니다. 한번 열어봅시다. 제가 지갑 잃어버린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많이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서 그런데 최대한 깔끔할 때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지금 찍으려고요. 이게 되게 신지가토가 포켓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여기는 사진 포켓이랑 여기도 있는데 여기는 그냥 종이 쪼가리 하나를 넣었어요. 여기는 코니 티머니 교통카드입니다. 여기는 쿠폰이 하나가 있어요. 뽑은 라볶이죠, 라볶이. 좋은 것 같아요. 좋대요. 그래서 맛있어요. <laughs> 가끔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들어가. 그 다음 여기는 동전 넣는 데가 있는데요. 여기는 동전이 없어요. 왜냐면 동전 넣을 수 있는 데가 두 개가 있거든요. 여기 하나 저기 하나인데 동전 하나 열려고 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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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서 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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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동전 넣어놓고 됩니다. 응? 아, 동전이 하나 있네요. 두 개 있네요, 두 개. 거지라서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보니까 색감이 좀 잡히는 것 같아요. 아니요. 다음 여기도 있는데 여기랑 여기가 있는데 여기는 뭘 넣을지 모르겠어요. 그냥 장식인가 싶고 넣으라고 만든 건가 싶고. 여기는 영어로 샬라샬라 적혀있고 여기도 열 수 있어요. 정말 신기하죠? 여기 사진 포켓이 하나 더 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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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포켓이 정말 많은데 비어서 조금 허전해요. 그 다음 여기는 지폐를 넣을 수 있는데 돈이 12,000원이 있네요. 네, 다음 여기도 카드 포켓이 있네요. 여기 왜 있는 거지? 끝입니다. 정말 별게 없어요. 지갑 소개니까 지갑 이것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갑 많이 채워지면 2탄도 찍을게요. 그러면 엄청나고 간단하게 재미없는 영상이 끝났습니다. 저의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